이번 시간에는 바둑사활 흑이 사는 방법 사석작전을 이용해서 사는 수가 되겠습니다. 사는 수 어떤 수가 있을까요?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. 여기서 이쪽을 젖히는 수는요, 막아가지고 요 AB로 죽었죠? 이건 안되겠습니다. 젖히는 수는 안되고요. 잇는 수도 안되겠죠? AB로 죽어요. 그래서 여기서는 사는 수는 이쪽을 키웁니다. 여기 놨을 때 이거 잡아야겠죠. 이쪽에서 두는 수는 삽니다. 이게 선수라 살았죠? 그래서 백은 여기서 두 점을 잡아야 될 것입니다. 자, 이때 어떻게 할까요? 이때 이거 뻗으면 안 됩니다. 죽어요. 여유가 없습니다. 이럴 때 이렇게 키웁니다. 어떻게든 이쪽을 선수로 해야 됩니다. 이쪽으로 잡으면 살았죠? 그러면 이쪽에서 단수를 칠 것입니다. 그러면 이때 가만히 뻗어주면은 여기 또 선수죠? 이거 안 딸 수가 없습니다. 살았습니다. 다시요. 자, 이렇게 키우고 단수 칠 때 이걸 뻗어주는 수가 사는 묘수가 됩니다. 그렇다고 여기를 안 잡고 이으면 여기 또 선수가 되면은 살 수가 있죠. 그래서 자, 이렇게 뻗으면 백은 이렇게 단수 칠 것입니다. 이때 이 뻗는 게 선수가 돼서 여기 이으면은 두 점이 잡히기 때문에 잡아야죠. 이렇게 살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뻗는 수, 키워서 죽이는 수가 사는 묘수가 되겠습니다.